샬롬! 차세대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해요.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신답니다.
자, 8월 15일 주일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되었나요? 경배와 찬양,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난 여전히 작고 약하지만 예수님 손잡고 힘차게 나아가리. 난 오늘도 죄에 넘어지지만 십자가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리. 예수 구원의 능력, 예수 십자가 사랑, 예수 우리 소망, 내게 새 힘 주시네. 예수 구원의 능력, 예수 십자가 사랑, 예수 우리 소망, 내게 새 힘 주시네. 난 여전히 작고 약하지만 예수님 손잡고 힘차게 나아가리. 난 오늘도 죄에 넘어지지만 십자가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리. 예수 구원의 능력, 예수 십자가 사랑, 예수 우리 소망, 내게 새 힘 주시네. 예수 구원의 능력, 예수 십자가 사랑, 예수 우리 소망, 내게 새 힘 주시네.
예수 구원의 능력 예수 십자가 사랑 예수 우리 소망 내게 새 힘 주시네. 예수 구원의 능력 예수 십자가 사랑 예수 우리 소망 내게 새 힘 주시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께 마음을 활짝 열고 온전히 집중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소란스럽고 여러 문제로 혼란스럽지만 우리 친구들의 눈과 귀는 오로지 주님께 붙들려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향한 곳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들어 하나님의 자녀답게 강하고 담대히 기도의 용사로 살아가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의 일을 위해 날마다 헌신하시는 목사님과 사역자님들, 교회의 모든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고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귀히 여겨주셔서 어떤 상황과 어떤 장소에 있든지 감사와 찬양으로 주께 영광 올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목사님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단 하나의 말씀도 공중에 흩어 사라지지 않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심기어 삶으로 아름답게 열매 맺도록 지켜주세요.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신 주님, 주님의 한없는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기도해요입니다.
예닮차세 친구들, 누구에게나 소원이 있어요. 그리고 저마다의 방법으로 소원을 빌지요. 누군가는 산 위에 올라가서 돌탑을 쌓으면서 가족의 행복을 빌어요. 108번이나 절을 하면서 아들, 딸의 성공을 비는 사람도 있어요. 누군가는 우물에 동전을 땡그랑 던지며 자신의 소원을 빌기도 해요. 자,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소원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맞아요. 우리는 두 손을 꼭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런데 기도는 소원을 빌기만 하는 걸까요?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성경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그날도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다가갔어요.
예수님, 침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치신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기대 가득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예수님의 기도는 이렇게 시작해요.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나라가 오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이것을 잘 알고 계셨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렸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지요. 예수님처럼 우리는 온 세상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받드는 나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야 해요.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기도하셨어요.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 주소서.
당시에는 매일매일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복이었어요. 지금처럼 음식이 풍족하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의 사정을 아셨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기도하지 않아도 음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는 이 기도는 더 이상 필요 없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셨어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이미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 해도 크고 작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요. 그러니 잠들기 전 몸에 묻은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듯 하나님께 우리 죄를 고백하고 뉘우쳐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해요. 여러분, 시험은 무엇일까요? 시험은 유혹을 의미해요. 유혹은 우리의 생각을 흔들어 놓고 말씀을 잊어버리게 해요. 그래서 유혹이 찾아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고 싶고 친구의 물건을 가지고 싶고 못된 말을 하고 싶기도 해요. 우리에게는 유혹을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그럴 때 성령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닮차세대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살펴보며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아요. 첫 번째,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해요. 두 번째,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간절히 구해야 해요. 세 번째, 시험에 들지 않도록 구해야 해요. 한마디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기도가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깨달을 수 있어요. 기도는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회개하기를 원하세요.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시지요. 나쁜 말과 행동을 하고 싶은 유혹으로 흔들릴 때 하나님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시며 한 가지를 덧붙이셨어요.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구하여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우리가 문을 두드리듯 간절하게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하지만 우리의 욕심이나 필요를 위해서 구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게 되거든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사랑하는 예닮 차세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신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삶 속에서 기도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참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8월 15일 바이블 올림피아드 시간입니다. 모션을 따라하면서 말씀을 암송해요. 말씀, 전파, 짠, 짠, 짠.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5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의 광고. 우리 친구들 요즘 너무 덥죠? 정말 무더운 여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올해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5분 성경, 5분 말씀 읽기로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 잘 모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함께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은 우리 부서의 전도사님, 목사님들에게 연락해서 카톡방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면 참 좋겠습니다. 5분 성경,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가까이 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히 아프지 말고 잘 지낸 다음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